이제 묵도드리심으로 두나미스 신학대학교 뉴욕 캠퍼스 2022년 가을학기 편입학 및 개강예배 하나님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묵도드리겠습니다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하나님 아버지, 2022년도 두나미스 신학대학교 가을학기 개강 예배를 올려드리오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. 아멘.